여러분 안녕하세요. My Pet 상담소 윤샘입니다. 고양이가 이미 아픈 것을 우리가 발견했을 때는요, 이미 증상이 많이 악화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건강검진이라는 거는요, 건강할 때 받는 게 건강검진이에요. 아플 때 받는 건 진료죠. 치료를 해야 되고요. 그죠? 자, 오늘은 내 고양이 오래 살리는 건강검진에서 한번 말씀드려 볼 건데요. 동물병원 가서 건강검진을 많이 받으시잖아요. 보통 1년에 한 번씩 받으시지 않나요? 아직도 건강검진을 한 번도 안 해보셨다 그러면요, 이번 기회에 꼭 한번 해보시라고 건강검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이런 시간을 한번 가져봤습니다. 고양이는 아픈 곳을 숨기는 본능이 있습니다. 이는 야생에서 약한 모습을 보인다 그러면은요, 바로 도태가 되기 때문에 그런데요. 그래서 고양이가 이미 아픈 것을 우리가 발견했을 때는요, 이미 증상이 많이 악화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고양이가 건강해 보여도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아야만 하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건강검진이라는 거는요, 건강할 때 받는 게 건강검진이에요. 아플 때 받는 건 진료죠. 치료를 해야 되고요. 그죠? 수의사로서의 권장 건강검진 간격은요, 7살 미만의 어린 고양이들은 매 해마다 건강검진을 하셔야 되고요. 7살 이상의 노령기에 접어든 고양이라면요, 6개월에 한 번씩 건강검진할 것을 권장드립니다. 매해 건강검진을 한다거나 6개월에 한 번씩 건강검진하는 게 간격이 되게 짧아, 되게 자주 하는 것처럼 보여도요, 사실 고양이는 1년 동안의 몸의 변화가 사람의 7년 동안의 몸의 변화에 해당하는 변화를 겪게 돼요. 즉 사람보다 7배나 빨리 노화를 겪는 동물이거든요. 즉 고양이의 1년은 사람의 7년에 해당하는 겁니다. 물론 어딘가 이상이 발견돼서 계속적으로 지속적인 추적 검사가 필요하다 그러면요, 그보다 더 자주 검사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건강검진의 항목은요, 나이별로 또 고양이 품종별로 약간씩 차이가 있습니다. 추천드리는 가장 기본적인 건강검진은요, 엑스레이, 혈액검사, 초음파 이 세 가지를 가장 기본 검사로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 어떤 추가를 하신다 그러면은요, 어떤 고양이 품종별 호발질병 검사를 할 것을 추천드립니다. 만약 고양이가 심장병 호발 품종인 페르시안이거나 메인쿤이거나 렉돌이거나 아메리칸 쇼테어거나 브리티시 쇼테어 종류의 고양이라면은요, 심장병 바이오마커 검사를 추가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또 예를 들면 고양이가 아베시니안이거나 아메리칸 컬이거나 벵갈이거나 멀치킨이거나 샴 같은 고양이라면은요, 갑자기 시력을 상실하는 질병인 진행성 망막 위축증이라는 병에 잘 걸리는 호발 품종들이거든요. 그래서 안과 검사를 추가해 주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여기에 만약에 고양이가 10살 이상의 노령묘에 접어들었다면은요, 호르몬 검사를 추가하실 것을 역시 권장드립니다. 그래서 아주 기본적인 엑스레이, 초음파, 혈액 검사에다가 어떤 검사를 더 추가하냐가 여기서 결정이 되는 거거든요. 즉 고양이의 품종별로 또는 고양이의 나이에 따라서 하나, 두 가지 정도가 더 추가될 수 있습니다. 먼저 혈액 검사는요, 고양이에게 주로 다발하는 신장의 기능 이상이라든가 간 기능 이상이라든가 혹은 염증의 유무, 빈혈의 유무, 영양 상태, 전반적인 많은 부분들에 대한 어떤 screening이 가능합니다. 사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검사인데요. 저렴한 가격과 아주 적은 양 몇 방울의 피만으로 굉장히 많은 정보를 주거든요. 그것도 제가 좋아하는 구체적인 숫자로요.
거의 기본 중에 기본 검사에 해당하고요. 숨겨져 있는 병마저도 이 숫자들로 유추해서 판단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해야만 될 검사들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서 만약에 어떤 특정 이상이 발견된다 그러면 그거에 따라서 또 추가 검사를 또 진행을 해야만 하고요. 문진, 촉진, 청진은요, 사실 여러분이 동물병원을 방문할 때마다 기본적으로 받았던 검사들이에요. 수의사들은요, 여러분들이 고양이를 데리고 진료실에 들어오는 순간부터 많은 검진을 합니다. 우선 차트를 보고 과거의 병력들을 훑어봅니다. 현재 먹고 있는 약을 확인하고요. 과거 체중과 현재 체중을 비교합니다. 그리고 안아보고 만져보면서 피모의 상태나 멍울이 있진 않은지, 그리고 냄새나 숨소리를 들어보고, 그리고 청진을 해보면서 심장 소리가 이상하진 않는지 여러 가지를 판단하게 돼요. 그리고 여러분께 여러 가지 문진, 질문을 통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들을 얻게 됩니다. 혹시라도 의심 가는 병이 있다 그러면 추가적인 질문을 여러분께 드리게 되고요. 여러분의 답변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추적하고 유추하고 판단할 수가 있어요. 자, 다음 엑스레이 촬영은요, 역시 기본 검사 중에 하나로요. 소화기 계통의 이상이나 호흡기의 이상, 혹은 심혈관계 이상, 관절 계통의 이상 등 많은 것들을 알려줍니다. 그 다음 초음파 검사요. 고양이가 굉장히 중요한 검사 중에 하나인데요. 신장의 기능 이상이나 혹은 방광의 이상이나 방광염의 유무나 결석의 유무, 어떤 종양 같은 어떤 매스의 유무 등 굉장히 많은 거를 우리가 육안으로 확인이 가능하게 해주거든요. 주로 엑스레이만으로 판단이 어려운 어떤 작은 이상 유무조차도 초음파 검사로는 판단이 가능합니다. 자, 이런 기본 검사 외에요, 또 심장병 호발 품종이라면은요, 간단한 NT-proBNP라는 어떤 바이오마커 검사를 통해서 증상이 아직 나타나지도 않은 고양이 심장병을 조기 검진도 가능하고요. 간단한 안과 검사를 통해서 노안이나 백내장의 유무 혹은 안내염의 진단 또한 가능합니다. 만약에 고양이가 싸납지 않아서 입을 우리가 벌릴 수만 있다면은요, 구강 검진을 통해서 치아의 이상 유무도 판단이 가능합니다. 자, 오늘은 고양이가 반드시 해마다 받아야만 하는 기본적인 건강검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My Pet 상담소 윤샘입니다. 감사합니다.